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원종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십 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돼 있고요. 어, 타입은 쓰리룸, 포룸 두 가지 타입 있으니까 쓰리룸, 포룸 각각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나름 입지가 좋습니다. 예, 바로 뒤쪽으로 원종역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예, 서해선 원종역이 개통을 했죠. 편하게, 예, 걸어가시면은 십 분 정도 안쪽으로 해서 원종역을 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길가 쪽에서 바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어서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주차 공간도 여유롭게 겹주차 없이 다 일렬 주차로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어, 주차장 진입로는 두 군데예요. 요 앞쪽 진입로 그리고 요 뒤쪽 진입로 두 군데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으니까 편안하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넉넉하게 겹주차 없이 다 일렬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제가 하루는 쓰리룸, 하루는 포룸 두 가지 타입이거든요. 각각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쓰리룸, 포룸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한 층엔 네 세대로 준비가 돼 있네요. 일, 이, 삼, 사, 오. 그래서 여기는 엘리베이터 가운데 준비돼 있고, 일 호, 이 호는 뭐 쓰리룸, 뭐 삼 호, 사 호는 포룸, 뭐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쓰리룸, 포룸 다양하게 두 가지 타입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삼 호 타입, 예, 포룸입니다. 방 네 개짜리 구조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신발장이 기역자로, 예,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왼쪽으로, 예, 이렇게 손잡이도 깔끔하게 다 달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칸, 예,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고 앞쪽으로도 세 칸. 자, 요 끝에는 이제 열고 닫고 다 하셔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근데 우산꽂이가 없네요. 우산꽂이 하나 만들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신발장은 앞쪽 세 칸, 옆쪽 세 칸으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고요. 하부띄움 시공 당연히 돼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양개형 도어입니다. 어, 양개형 도어가 뭐지? 어, 이렇게 양쪽으로, 예, 문이 다 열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근데 보편적으로, 어, 한쪽 문만 활용을 하시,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실에 들어오시면은 바닥은 강마루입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주방 구조, 거실 구조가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이 방 네 개 구조기 때문에 거실 주방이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유롭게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면은, 와, 정말 막힘없이 뻥 뚫린 서양입니다. 막힘없이 뻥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계속 직진해서 가시면은 원종역, 예, 원종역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입지가 좋습니다. 역세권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돼 있고요. 어, 집안 곳곳에 유에프오 모양들이 보일 겁니다. 이렇게 유에프오 모양들, 전열 교환기라고 하죠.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입니다. 이제는 공기청정기도 <laughs> 들어간다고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트월 소파룸 편하게 위치 잡으시면 좋습니다. 양옆으로 콘센트는 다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우리 집은 어, 소파를 길게 잡는다, 뭐 육 인용 소파를 쓰신다, 그럼 이쪽은 육 인용이 들어가실 것 같습니다. 어쪽에 월 패드가 포인트가 들어가면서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반대편으로는 템바보드로, 예, 템바보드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육 인용 소파는 들어가진 않을 것 같아요. 아, 방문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소파 공간에 맞춰서 티비짜리 그리고 소파짜리를 잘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실폭 사이즈도 나쁘지 않거든요. 거실폭은 무려 사 미터 이십입니다. 예, 사 미터가 넘는 거실폭이기 때문에 삼, 사인 가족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그리고 막힘없이 뻥 뚫려 있습니다. 막힘없이 뻥뻥 뚫려 있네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십일자형 구조입니다. 뒤쪽에서 요리하실 수 있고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 생각보다 크게 뺐어요. 그래서 조금 높기는 합니다. 예, 조금 높기는 한데 그래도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은 준비가 들어가요. 여기 조금 높은데 식탁으로 쓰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앞쪽이나 옆쪽으로, 어, 식탁을 한 개 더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동 동선이 조금 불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일랜드 식탁에서 편하게 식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의자는 조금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들어가는데, 어, 요쪽만, 예, 요쪽 상부장만 우드톤으로 마감이 들어가네요. 자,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키 큰 장으로 강파 오븐은 기본 옵션도 들어가네요. 근데 밥솥자리, 아, 밥솥자리는 여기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판 깔끔하게 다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조금 아쉽지만 가스레인지는 시공이 안 됩니다. 인덕션을 활용해 주셔야 되고요. 어, 냉장고 자리 여유롭습니다. 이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자, 냉장고 자리도 어, 천구백이에요. 어, 천구백이면은 양문형 냉장고 두 개 들어가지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방 네 개짜리 구조기 때문에 생각보다 거실 주방은 여유롭게 이렇게 일체형으로 넉넉하게 사 미터 넘는 거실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에 방이 세 개네요. 자, 안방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구조는요, 어, 이렇게 통으로, 통으로 침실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화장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크지는 않지만 화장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드레스룸. 자, 드레스룸도 안쪽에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면서 드레스룸 생각보다 넓습니다. 예, 드레스룸 생각보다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방 네 개인 현장에 안방 드레스룸 들어가는 현장 많이 없거든요. 근데 안방 드레스룸도 여유롭게 환기창도 들어가고요. 안방은 침실만, 왜냐면은 화장대도 그렇게 넓진 않지만, 예, 화장대까지 또 마무리가 들어갑니다. 편안하게 안방은 침대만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안방 생각보다 드레스룸까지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 보시면은, 어, 삼천사백에 삼천사백에 삼천오백입니다. 예, 삼천사백에 삼천오백으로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화장대, 어, 화장대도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죠. 매립이고요. 그리고 드레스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욕실. 자, 부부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환기창까지 들어갑니다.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 대신에 살짝 여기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게 크진 않아요. 매립 공간이. 어, 코너 선반 하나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여유롭게, 어, 부부 욕실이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무시 못합니다. 자, 이렇게 안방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맞은편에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은, 어, 생각보다 이거 굉장히 독특하게 구조가, 어, 긴 직사각형 구조입니다. 어, 보시면은 폭은 그렇게 넓진 않아요. 폭은 넓진 않은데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오거든요. 어, 긴 직사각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붙박이 두 칸 시공이 돼 있네요. 그래서 보시면은 자, 여기 폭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폭은 그렇죠, 이천오백밖에 되지 않는데 안쪽으로 깊숙합니다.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해요. 안쪽으로 무려 사 미터입니다. 사천사백에 이천오백. 사천사백에 이천오백이면은 가구 배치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거기다가, 예, 붙박이는 두 칸이 시공이 들어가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붙박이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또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은, 어, 두 번째 방은 에어컨이 없었는데 세 번째 방은 에어컨이 있습니다. 세 번째 방도, 예, 자녀분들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 나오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안쪽으로 깊숙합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준비가 돼 있네요. 여기도 폭, 어, 폭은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자, 폭은 이천칠백, 안쪽으로 깊숙합니다. 자, 이천칠백 넘어가면은 여유롭게 자녀분들 씁니다. 이천칠백에 삼천육백 사이즈거든요. 어, 세 번째 방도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다 세 번째 방은 에어컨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방은 거실 반대편으로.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은, 어, 방이 안쪽에 세 개가 있잖아요. 근데 주방 옆에 다용도실은 없습니다. 어, 이렇게 넓은 집에 베란다는 이 네 번째 방에 베란다 한 개밖에 없네요. 베란다 공간이 살짝 아쉽긴 하네요. 베란다 한 두 개 정도 뽑았으면 좋았을 텐데, 어, 베란다는 이 네 번째 방에만 준비가 돼 있습니다. 무조건 세탁실 여기 쓰셔야 됩니다. 자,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무난하게 그래도 생활하실 수 있는 방 사이즈 다 여유롭게 준비가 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아파트입니다. 아, 화재 시 벽을 뚫고 넘어가실 수 있게끔 대피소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외기, 그리고 이쪽이 이제 보일러실, 세탁실 같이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베란다 공간에 세탁실 쓰시면서 베란다도 살짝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벽, 여기, 어, 벽 뚫고 나갈 수 있습니다. 대피소 공간, 어, 딱 베란다가 여기 한 군데밖에 없네요. 그래서 이 공간을 활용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베란다 있는 방이지만 방 사이즈 뭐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니까요. 크게 방 네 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사이즈 한번 네 번째 방도 측정해 보면은 이천칠백에 어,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이천칠백에 이천육백이기 때문에, 예, 삼 종 가구도 들어갑니다. 대신에, 어, 이 큰 집에, 아, 베란다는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세탁실은 무조건 여기를 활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요 방, 어, 가구 배치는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 용도에 맞게끔 네 번째 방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안쪽에 방이 세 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여기 거실 입구 쪽으로 해서, 어, 마지막 네 번째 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 당연히, 예, 화장실도 두 개입니다. 자, 여기 방 세 개가 밀집해 있는 곳 앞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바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들어가는 대신에 욕조가 들어갑니다. 메인 욕실은 욕조 시공입니다. 욕조로 준비가 돼 있고, 그리고, 예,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욕조가 들어가기 때문에 폭이 넓어요. 예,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가 들어가고 있네요. 자, 이렇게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막힘없는 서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원종역 역세권 찾으, 찾으시면서 방 네 개, 대형 평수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가격은 조금 나갑니다. 그래도 이왕 사시는 거 꼭 좋은 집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